사실은 이 종교개혁은 항상 보면 밑바닥부터 이루어지거든요. 말틴 루터, 존 칼빈에서 신부들하고 이 사람들은 기득권이 있어가지고 그때도 천오백오십 년도에도 기득권자들은 안 움직이는 거야.
음. 음.
평신도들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평신도들이 일어나서 그냥 때려 엎었거든, 사실은.
그렇지.
원래 호남은 우파라니까요, 원래가. 원래 우파란 말이야.
애국, 애국운동이 전라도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맞아요.
예, 예.
어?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개념을 제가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 여러분이 저를 쪼잔하게 보시면 안 됩니다. 한국 안에서 무슨 뭐 전라도, 경상도 나한테는 관심 없어요, 그런 거는. 그래서 다음에 또 대통령이 누가 될지 모르지만은 또 뭐 우파가 된다고 쳐도 그 다음에 정도를 가면요, 나라가 바로 서려면 호남에서 강력한 우파 대통령이 나와야 돼요. 나는 그분이 저 장경동이가 혹시 될지 않을까 <laughs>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야 나라가 산.